Why don't we say that it's too late for us now? Why do we stay when I blame you for the things that weigh me down? 'Cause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 only hear what's best for me. Yeah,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m thinking more of her. She who wants to study your body, who gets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itter, bitter truth. I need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etter, better you. You talk about faith. Is it just something you say? Or is it the same with that girl you're texting when I look away? 'Cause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 only hear what's best for me. Yeah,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m thinking more of her. She who wants to study your body, who gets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itter, bitter truth. I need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etter, better you.
Who needs a bed? She who wants to shine your body, who gets the better version of you.
안녕하십니까. 에어로빅 강사 오채완입니다. 자, 오늘도 저랑 아이씨.
다시 하세요.
<clears throat>
음.
안녕하십니까. 에어로빅 강사 오채완입니다. 오늘은 저희 에어로빅 3강 시간이죠. 자, 오늘은 저랑 5가지 동작 배우실 거예요. 자, 처음에 이제 음악이 조금 천천히 나와요. 그때는 그냥 가만히 서 계신 상태에서 박자 기다리시면 되고요. 바로 첫 번째 동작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스텝 터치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스텝 터치 하시고 바로 왼쪽으로 넘어가요. 왼쪽 스텝 터치. 자, 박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터치하시고 발 바꿔서 왼쪽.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8박자씩 하시면서 발 빨리 왼쪽으로 바꿔주신 것만 잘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손은 오른손 한번 들을게요. 내리시고 <clears throat> 왼손, 양손을 두 번 들었다가 내리십니다. 오른쪽 스텝 터치 하실 때는 오른손, <clears throat> 왼쪽 스텝 터치 하실 때는 왼손부터 들어주시면 되겠죠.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쪽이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오른쪽 한 번 더 하시고 왼쪽 한 번 더 가시면 돼요. 자, 이제 박자에 맞춰서 한번 카운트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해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동작이었고요. 자, 두 번째 동작. 자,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화면으로 보신다고 해서 손 그냥 설렁설렁 하지 마시고 팔을 끝까지 쭉 뻗으시면 운동 효과는 훨씬 더 많아진 거 알고 계시죠? 자, 두 번째 동작 설명할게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 스텝 터치 오른쪽으로 갔다가 찍고 왼쪽으로 이동하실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방향을 오른쪽으로 틀어서 발을 왼쪽 발 드시는 게 있고 왼쪽 방향을 보셔서 오른쪽 발 드시는 게 있어요. 그것만 좀 헷갈리고 나머지 거 괜찮으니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팔 옆으로 펼게요. 만세 한번 해주세요. 다시 한번 옆으로 해서 차렷 하시면 돼요. 자, 요거를 8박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 하시면 8박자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도시면서 오른발 디드시고요. 자, 손을 왼손 듭니다.
무릎을 드실 때 손을 당겨주시면 돼요. 중심 잘 잡으시고 허벅지 힘 들어가게 무릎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네 번 하면 네 번 당겨주시면 돼요. 자, 오른쪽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보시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들려 있어요. 이제 정면 다시 보시고 옆, 위, 옆, 차렷, 옆, 위, 옆, 차렷까지 하시고 이번에 왼발 디디실 거고요. 오른발 들려 있어요. 손 오른손 들어주시고 그대로 당겨주시는 건 네 번 해주시면 돼요. 네 번. 자, 카운트 요것도 맞춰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끝났습니다. 그러면 바로 세 번째 설명할게요. 자, 오른발 이렇게 들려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면을 다시 보시고 오른발 디디실 거고 발을 뒤로 접을 거예요. 레그 컬. 왼발 접고 오른발 접고 뒤로 접어주시면 돼요. 네 번 할게요. 그 다음엔 무릎을 앞으로 드실 겁니다. Knee up 동작 갈 거예요. 무릎을 들어주시면 돼요. 약간 자선으로 드시면 되는데, 자, 발을 뒤로 말을 때는 손을 앞에서 허리로 당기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릎 들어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반복하실 건데 무릎을 드실 때는 손을 U자 위로 곡선으로 이렇게 둥글게 말아주셔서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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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반복 두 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운트 맞춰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뒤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하고 끝내시면 돼요. 자, 이제 지금 배우신 게 세 번째 동작이었고요. 자, 이제 네 번째 동작 설명할게요. 이제 네 번째 동작이 들어가기 전에 음악이 조금 더 신나는 템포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오른발을 마찬가지 발 드는 동작은 똑같아요. 무릎을 들 거예요. Knee up 동작. 자, 오른발 드실 거고요. 왼발 무릎부터 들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리 놓으시면서 엉덩이, 힙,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면 돼요. 자, 자, 손 동작 가볼게요. 왼쪽 무릎 들 때는 오른손 주먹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발 오세요. 펴고 접고 펴고 접고 여덟 카운트 마치고 이번에는 왼발 디딛고 오른쪽 무릎 들을게요. 그러면 오른쪽 무릎을 들기 때문에 왼손을 앞으로 주먹을 펴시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놓으시고 펴고 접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동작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오른발 딛고 왼발 무릎 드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해주시면 4번 동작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 해볼게요. 자, 다섯 번째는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어깨에서 아래, 어깨에서 아래 이렇게 할게요. 골반에서 위, 골반에서 위. 이 손 내리지 않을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자, 이번에 내릴 때 왼손도 또 기다려주세요. 왼손 마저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오른쪽 발 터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먼저 들어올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동작, 다섯 번째 동작, 한 번만 더 카운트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동작 설명은 다 끝났고요. 순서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하시고요. 다시 1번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할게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는 5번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번이 끝나시면 손 마무리 하시면서 그대로 호흡 정리해 주시고요. 음악 끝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y don't we say that it's too For us now. Why do we stay when I blame you for the things that weigh me down? 'Cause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 only hear what's best for me. Yeah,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m thinking more of her. She who wants to study your body, who gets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itter, bitter truth. I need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etter, better you. You talk about faith. Is it just something you say? Or is it the same with that girl you're texting when I look away? 'Cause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 only hear what's best for me. Yeah, in the echo of your silence, I'm thinking more of her. She who wants to study your body, who gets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itter, bitter truth. I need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etter version of you. I need the better, better you. She who wants to study your body, who gets the better version of you.